페르난도, 넌 불쌍한 인간이야. 그리고 더 큰 비극은 네가 그 사실을 모른다는 거지. 우리처럼 가진 거 없는 사람들은 서로 돕지 않으면 절대로 이 생활에서 헤어나올 수 없어. 그리고 그 해결책이 바로 노동조합이야. 단결! 이게 우리 목표지. 너도 네가 쓸모없는 종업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그게 너의 목표가 될 수 있어. 근데 넌 네가 무슨 백작이라고 생각을 하니까. 네 얼굴에 씌어 있잖아. 계속 얘기해볼까? 너는 시를 쓰기 위해서 처박혀 있을 수도 없고 딴청을 피울 수도 없어. 모자란 돈을 맞추기 위해서 부업을 찾아야 할 거고 저축을 한다는 행복감에 젖어 새벽 세 시나 돼야 잠자리에 들게 되겠지. 너는 저축을 해야 될 테니까. 뭐 먹을 거, 입을 거, 뭐 담배를 줄여가면서. 그리고 사업을 구상하고 방법을 궁리하는 그런 생활 몇 년 하고 나면 야, 결국 배고파 죽지 않으려고 보잘것없는 직장도 기꺼이 받아들이게 돼. 넌 그런 생활을 할 그릇이 못 돼.
우르바노, 그게 아니고 나는 시간이 두려워. 그게 나를 가장 괴롭히고 있어. 하루하루가 지나가는 걸 보고 일 년이 가고 아무것도 달라지는 것도 없는데 너랑 내가 우리 첫 담배를 피우기 위해 여기 숨어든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십 년이 지났잖아. 우리는 이 계단을 오르내리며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부모들 사이에서, 우리에 대해 수군거리는 이웃들 사이에서, 우리는 또 그들에 대해 수군거리며 모르는 사이 다 커버렸지. 집세, 전기세, 감자값, 우유값을 치르기 위해 온갖 수모를 당하고 수단도 부려가며, 그러다가 내일? 아니면 요즘처럼 하루같이 지나갈 수 있는 십 년이란 세월이 흐른 후에도 이렇게 계속한다는 건 아, 진짜 끔찍한 일이야. 일을 증오하며 하루하루를 허송세월로 보내며, 그래서 단호한 조치를 취해야지.
놔주세요. 부탁이에요, 페르난도. 저를 놔주세요. 그만하세요. 그때는 제가 너무 어렸잖아요. 저는 잘 기억도 안 나요. 나를 비웃지 말아요. 그럼 당신이 데이트하고 입맞춤했던 다른 여자들은?
나 믿을 수가 없어요. 왜 엘비라한테 부탁하지 그랬어요? <laughs> 나도.
어떡할래요, 창피하게. 조의를 표할 거예요, 말 거예요? 우리가 결정하자고요. 내가 결정해야 할걸요, 항상 그랬듯이. 당신이 결정하려면 우린 아무것도 못해요. 결정한다고요. 당신은 도대체 언제 돈을 벌 결정을 할 건데요? 우리가 계속 이렇게 살 수 없다는 걸 알잖아요. 물론이지. 당신은 장인만 믿었지. 그러나 이제 장인은 없어. 부인은 왜 없어지지 않는지 나도 모르겠네. 그래요. 당신에게 진실을 말한다고 화내보세요. 당신이 할 줄 아는 건 그것밖에 없죠. 화내는 것밖에. 당신은 기술자도 되고 국회의원까지도 된다고 그랬죠. 바로 모든 여자들한테 했던 이야기였죠. 그 말을 믿은 내가 바보지. 내가 한 선택이 무엇인지만 알았더라도. 바보 같은 당신 엄만 그것밖에 할 줄 몰랐지. 당신 응석 받아주는 것밖엔. 당신이 나쁘게 말했잖아요. 당신이 그렇게 가르쳤잖아요. 내가 욕심이 많다고요? 내가 원한 건 딱 한 가지였어요. 오로지 하나. 그리고
내가 많이 늙었나 봐. 아이고, 너만큼 많이 늙었구나. 아이고, 그리고 너무 외롭구나. 내 자식들과 손녀딸에게도 나는 더 이상 아무것도 아니야. 방해물일 뿐이지. 근데 나는 그러기가 싫네. 젠장. 아휴, 이 계단 도둑 같은 건물주인은 여기다가 엘리베이터를 좀 설치할 수도 있으련만. 남는 거는 공간이니까. 없는 건 돈 쓸 마음이지.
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후아는 한 번에 두 계단씩 오르곤 했지. 죽는 날까지도. 근데 나는 이 계단을 어떻게 알 수가 없네요. 폭약으로도 죽지 않으면서. 에휴, 그런데 아무도 내 얘기를 듣지 않는 지금 나는 죽고 싶은 거야? 아니면 살고 싶은 거야?